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 동감을 만든 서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개봉날인데 이렇게 무대 인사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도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시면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동감에서 김용 역할로 인사드립니다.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오늘 첫 개봉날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 개봉날에 무대 인사하면서 관객분들이 직접 만나 뵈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어, 저희가 지난 여름에 우리 배우분들, 뭐 감독님들, 또 뭐 여기 모든 배우분들도 다 같이 참 열심히 만든 작품입니다. 네, 많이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많이 어, 이 영화에 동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에서 서한솔 역을 맡은 김혜윤입니다. 어, 저희 개봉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극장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촬영하는 동안 굉장히 즐거웠는데 여러분들께도 그 즐거운 마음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에서 은성역 맡은 배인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쁜 시간 쪼개서 개봉 첫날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화 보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좀 더 따뜻한 마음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이벤트랑 선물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먼저 예. 네, 여진구 배우님.
네, 여러분 이게 저희 영화 아직 못 보셨죠? 보시면은 저희가 목만이라고 거북이 한 마리가 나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어, 그 거북이를 접을 수 있는 저희가 종이접기를 준비했어요. 패키지인데 혹시 내가 옛날에 코딱지였다. 네, 빠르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종이접기여가지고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배인혁 배우님이 선물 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제 목만이 이제 거북이가 나오는데 그 거북이를 키링화 시킨 이제 한 땀 한 땀 만든 건데, 어, 혹시 거북이 키우시는 분 계신가요? 오케이, 오케이.
네, 진짜 선물 가져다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내려오시면 마지막으로 김혜윤 배우님이 저희 같이 사진 찍어주는 이벤트 해주실 것 같거든요. 여기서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어, 저희 이 많은 관객분들 중에서 어, 오늘 우리 일행이 제일 많이 왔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많이, 맨 끝에 계신 분. 몇 분 오셨어요? 네 분.
네 분이요?
네 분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죠? 네, 네 분 내려와 주세요.
네.
저희 같이 사-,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빨리 내려와 주시면 저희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조심히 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저희 사진 같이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과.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올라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희 그.